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서 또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오전서부터 지금 수익 나고 있죠. 여러분 참여하시라니까 왜 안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자, 오늘 오전에 오픈방에서 보시면 삼화전자 아주 멋지네요. 자, 오전에 9시 58분에 말씀드렸어요. 유니온 머티리얼 현재 21선 터치. 자, 위로 올라오면 크게 상승합니다. 유니온 머티리얼 들어가나요? 오케이. 4185 4820. 자, 들어가시죠. 들어갔어요. 지금 몇 프로입니까? 바로 들어가자마자 수익권이에요. 늦게 들어가신 분들도 계속해서 지금 수익을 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참여하시면 되고요. 오늘 지금 현재 상신전자도 11%, 성호전자 10%, 그리고 삼화전자 22% 급등 중인데 우리 지금 다 들고 있죠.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눌림 나왔을 때 정확하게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픈방으로 오시라니까요. 종목 하나 수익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정보력과 기술적 분석이 통해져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들 보시면 세토피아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성우하이텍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여러분들 오픈방에 오셔서 제가 영상 찍어서 딱 올려드린 다음에 오픈방에서 우리가 째려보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딱 매수 타이밍 나오면 들어간단 말이에요. 체시스, 화신, 그죠? 화신은 빠졌을 때 우리 완전히 저기 뭐예요? 백화점 세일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었죠. 덕양산업 이때 영상 찍어갖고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었고, 또 얘 보세요. 디젠스, 요때 영상 찍어갖고 요때잖아요. 여기 이미 요때가 수익권이었습니다. 이미 여기 이 저점에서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거 다 먹었죠, 여러분. 늦게 들어가신 분들도 유만치는 다 먹었어요. 유만치, 그죠? 여러분 이렇게 대응하면서 수익 내시는 거예요. 화신 보세요, 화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갖고 쭉 빠져갖고 우리 들어가서 수익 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링크 이렇게 남겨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함께 공부하세요. 오케이. 요거는 이제 제가 1년에 한두 번 정도 보너스 종목 드립니다. 보너스 종목 나왔다 그러면은 무조건 매수해요. 무조건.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성우하이텍 궁금하다, 아니면 오픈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자마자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오픈방으로 들어오세요. 오픈방에 계시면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매하면서 원포인트 공부도 하고 매매도 계속 이어서 가고 있습니다. 체시스 1070원에 요날이었어요. 요날 기억나시죠? 1070원에 딱 대기 매수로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딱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체결 정확하게 됐죠? 체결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날아갔어요. 그러니까 더 갔죠, 여기에서. 이날 기준으로 25%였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매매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보세요, 여러분.
굉장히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매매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좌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하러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리딩방이 아닙니다. 리딩 받으실 분들은 다른 데 가셔서 회비 내시면서 리딩 받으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방은 공부방이에요. 함께 공부하고 제가 자료 올려드리면서 one point 강의하고 같이 매매 공부하면서 매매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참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오시면 되고요. 자, 요 좌측에 있는 게 요만큼이 이제 그 주식방이에요. 주식 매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하고 있고, 자, 여기는 뭐예요? 맞아요. 장 끝나고 나면 코인도 한단 말이에요. 코인. 그래서 코인 정확하게 매매하시는 분들은 함께 들어가서 또 코인 매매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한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코인 매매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코인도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분들은 오셔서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해요. 근데 저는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주식에서 수익 난 금액 있죠. 수익금을 가져다가 코인 매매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수익금을 가져다가 해서 오픈방에 오셔서 함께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요거 제 번호예요. 2894-8240번이에요. 010-2894-8240번으로 문자 오픈방이라고 남겨주시던지 오늘 공부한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할 수 있게끔 오픈방 링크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해가지고 온 종목 한번 살펴보고요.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우리 공부방 학습방에서 공부하면서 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가지고 온 종목 지금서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준비한 종목 공부하기 위해서 준비해온 종목 바로 디젠스입니다. 디젠스. 자, 여러분 <laughs> 디젠스 디저스. <laughs> 자, 뭐예요? 우리 디젠스 수익 낸 종목이죠. 수익 낸 종목이고 정말 잘 털고 나오기는 했어요. 자, 음봉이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했죠. 자, 아이고, 예, 우리 먹고 나가겠습니다. 먹고 나가겠습니다. 매도 매도 매도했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째 지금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요. 우리 오픈방에 계신 분들 똑같이 따라합니다. 자, 남들 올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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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야, 내려라 내려라, 조금만 더 내려라, 조금만 더 내려라. 제가 여러분 MDS테크 오늘 슈팅 나왔죠. MDS테크 보시면 슈팅 나왔어요. 그리고 상한가 들어간 종목 삼화전자 상한가 진입했죠. 자, 그리고 성문전자, 상신전자, 유니온 머티리얼, 우리 오늘 수익 낸 종목들이에요. 자, 보시면 공통점이 있어요. 어떠한 공통점이 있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요거는 제가 조금 전에 오픈방에다가 캡처해서 넣어드린 거고, 요거 MDS테크 뭐라 그랬어요? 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기준이 있다면 잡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만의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 잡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현금 준비되셨죠? 슬슬 준비합니다. 이틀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내용이고, 이거 보시고 나서 오픈방에 함께 참여하셨던 분들 오늘 MDS테크 다 수익 내셨죠? 맞죠? 기다려야 된다니까요, 여러분, 타이밍을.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공통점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매매한 종목들에 대한 공통점이 뭐가 있습니까? 그죠? 바로 고점을 찍고 빠지는 종목들이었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무리수를 둬가면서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것은 뭐가 있다? 무리수다, 무리수. 굳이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니까요. 여러분, 이러한 자리 따라 들어가갖고 10% 15% 먹겠다고 여기 들어가서 불안불안해 하느니 차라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자리. 지금 이런 자리에 나온 종목들, 자, MDS테크, 유니온 머티리얼, 그리고 KGETS처럼 비슷한 종목 제가 말씀드렸죠. 오픈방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6글자짜리 종목이에요. 조만간에 내일 모르죠. 내일 슈팅 나올지 모레 슈팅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주식은 예측할 수 없으니까. 하지만 분명히 슈팅 나온다. 그 자리를 잡아내겠다. 제가 오늘 언급드렸습니다. 그죠? 지금 오늘 흐름 좋아요. 자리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오픈방에서 매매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디젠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리 준다니까요. 얘 고점 찍었죠. 얘요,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아랫라인에서요 세 번의 기회가 올 겁니다. 세 번의 기회가 와요. 이거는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가는 건데 얘네들 평단 지금 계산 끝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남들은 여기 들어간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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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간 거예요. 전고 돌파한다고 여기 들어간 거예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제발 올라라. 나 다시는 주식 안 할게. 본전까지만 와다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손절해야 돼요? 물타기 해야 돼요? 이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다른 리딩방에서는. 근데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야, 조금만 더 내려. 야야야야, 야, 조금만 더 내려와 봐봐. 야, 조금만 더 내려. 밑에서 분명히 잡아서 수익 낼 수 있는 자리가 온다 안 온다? 분명히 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리 와요. 현금 준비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오픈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같이 매매해서 한 번 더 먹을게요. 한 번 먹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체시스 또 자리 준다니까요. 자리 또 줄 겁니다. 슈프리마 예요. 기다리세요, 여러분. 우리는요, 여러분, 올라갈 때 매매하는 게 아니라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자리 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학습이 필요한 거예요. 이거요? 대단한 거 아니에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빼기만 잘하시면 돼. 이거 다 알려드리잖아요, 오픈방에서. 지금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고, 지금 제가 오픈방에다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보세요. 자, 오늘은 수익 난 종목들로 만족하고 내일을 준비해야 할 듯 합니다. 3시 12분에 말씀드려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막 이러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다들 수익 내고 있단 말이에요. 나노브릭도 오늘 수익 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주식이요, 여러분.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 돼요. 제가 정말 이 주식시장에다가 강습료 다 냈어요. 제가 미리 다 냈습니다. 제가 막 손절도 많이 해보고요. 정지도 당해보고요. 상패도 먹어보고요. 밤에 자다가 허공에다가 발차기도 수백 번을 했던 것 같아요. 짜증나가지고. 왜 내가 사면은 빠지고, 왜 내가 손절하면 올라갈까? 어떻게 하면 이 저점을 잡을 수 있을까? 이 저점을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을까? 그래서 방송 나가가지고서도 여러분들한테 이 저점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던 거고, 그 차트가 지금 이 밑에 깔려있는 차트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픈방에 오셔서 공부하시는 분들 매일같이 수익, 지금 하루라도 빼놓고 여러분 지금 오픈방에 4월달, 그쵸? 3월달, 4월달, 5월달 들어와가지고 매매한 종목 중에서 손절 종목이 있습니까? 단 한 종목도 없습니다. 다 수익 내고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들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언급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해서 참여하셔가지고 공부하실 분들 무료예요. 여러분들한테 뭐 돈 달라고 안 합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요 번호로 010-2894-8240, 2894-8240번으로 여러분들 오픈방 아시겠죠? 또는 지금 공부한 종목 디젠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거 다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오픈방 링크하고 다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주식이면 주식, 코인이면 코인 다 수익 내드리고 있잖아요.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아우, 저는 주식 안 하는데요. 저는 코인만 하는데요. 코인 하세요. 아우, 저는 주식만 하는데요. 저는 코인 안 하는데요. 아예 주식만 하세요. 원하시는 것만 골라 먹을 수 있게끔. 맛집입니다. 주식 맛집, 코인 맛집. 아시겠죠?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지 공부하시면서 매매해서 수익금 많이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세요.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